안녕하세요. 에덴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치악산 국립공원 아래 위치한 횡성군 강림면의 청정지역의 주택입니다. 치악산 수레너미 둘레길 시작점에 있으며 서울과 멀지 않아 주거용 주택과 세컨 주택으로 추천드립니다. 두 동으로 지어져 있어서 더욱 활용도가 높겠습니다. 첫 번째 본채 약 32평 정도 되겠습니다. 별채이고요. 목조로 지어진 건물이고요. 약 15평 정도입니다. 본채 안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황토 찜질방입니다. 바닥은 한지로 되어 있고요. 천정은 나무 마감을 하였습니다. 인체에 좋은 설계라고 하겠습니다. 탁 트인 거실이 한눈에 보이고요. 천정이 높아서 거실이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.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을 중심으로 가족과 소통할 수 있는 소통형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한쪽에는 화목 보일러가 있어서 포근한 겨울을 약속드립니다. 창밖으로는 수레너미 길이 보이고 시원한 전망권입니다. 2층은 또 다른 하나의 공간으로서 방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이곳의 전망권도 아주 좋습니다. 치악산의 능선이 멀리 보이는 것이 시원하죠? 비님이 오셔서 더욱 운치가 있는 것 같아요.
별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곳은 목조주택으로 지어져 있고요. 약 15평 정도 되는 건물입니다. 창문이 넓어서 시원한 전망권이 좋고요. 이곳 역시 치악산의 모습이 한눈에 보이고 모든 생활시설이 다 갖추어져 있어서 손님용 주택이나 아니면 펜션으로 운영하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벽면이나 천정 모든 것을 나무 마감으로 하여서 굉장히 다정한 느낌을 주는 주택입니다. 2층으로 가는 모습이고요. 자그마하지만 예쁜 2층의 모습입니다. 창밖에 보이는 전망권이 참 좋아요. 수레너미 둘레길 입구도 보이고요. 치악산 능선도 보입니다. 비가 오지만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이곳에 원탁 정도 하나 놓고 마주 앉아 음악 들으며 커피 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죠? 바깥 모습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이곳은 황토방에 불을 떼는 아궁이입니다. 밖에는 가마솥단지도 걸려져 있는데 주변이 아직 정리가 되지 않아서 어수선한 모습입니다. 뒤에 작은 창고도 있고요. 새로 오시는 분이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. 영상으로 한번 한 바퀴 둘러볼게요. 끝자락에 집에 있어서 막힘이 없고 조용하고 깔끔한 모습의 주택입니다.
둘레길의 모습도 보이고요. 계곡이 참 좋아요. 물놀이 하기도 좋고요. 시원한 물소리가 참 좋습니다. 횡성군 강림면 치악산 자락에 맑은 공기와 물줄기를 자랑하는 깔끔하고 예쁜 주택입니다. 언제든지 상담 환영합니다.